안녕하세요, Y맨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어, 몇몇 분들이 질문도 남겨주시고 궁금해 하시다고 한 어, 터널과 여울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쪽 노안이 지금 여기를 점령했는데, 이 검산오름 같은 경우는 길이 이쪽에 길이 있지만 상당히 멀리 한참을 돌아서 와야 하는 단점이 있죠. 그때 이제 이용하는 게 이 터널입니다. 자, 이렇게 터널이 있죠. 얘네 왜 이렇게 무식하게 먹었는지 모르겠어요. 자, 터널이 있는데 터널이 있으면 이쪽 입구가 있으면 반대편 터널이 있겠죠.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의 그 저그가 사용하는 터널 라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입구가 있으면 반대편 출구가 있겠죠. 어디 어떻게 보느냐? 지금 이제 적이 점령하면 빨간색으로 보일 거고요. 어, 저희 세력이 점-, 점령했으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일 건데 지금은 중립이기 때문에 색깔이 잘 보이진 않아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 깜빡깜빡거리면서 약간 지금 밝게 좀 빛이 나죠. 요 타일들, 요 반, 밝게 빛나는 타일들을 따라가 보시면 이렇게 반대편 타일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 양쪽을 점령하시면 이 터널을 이용할 수 있고요. 자, 여울목은 비, 비슷한 개념이에요. 여울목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타일이 약간 빛이 나면서 보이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는 걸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쪽 땅에서 이쪽 땅으로 넘어가는 방법은 여울목을 점령해서 반대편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사-, 그 우리 아군이 이쪽 지역에 벌써 먹었다 그러면 그 해당 아군의 타일을 근처에, 이거 타일을 먹었다면 근처로 이동하시면 되고요. 이동 누르시면 병력이 물 위를 지나갈 때는 배를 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설명은 열목하고 터널 알려드렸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